다운스윙 하체 동작이 들어가면서 팔은 따로 클럽이 몸 앞에 오길 바란다? 그 타이밍을 맞추기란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대부분 어, 엎어치는 스윙으로 변하게 되죠. 그래서 좀 슬라이스 나셨던 분들이 보통 이런 식으로 많이 변하긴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안소영 프로입니다. 오늘은 어, 다운스윙 시 엎어치는 분들을 위한 레슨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어, 간단한 연습 방법으로 준비해 보았으니까요. 엎어치는 부분이 교정이 안 되시는 분들은 오늘 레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우선은 어, 샷을 할 때 엎어친다고 하면은 이 몸이 전체적으로 엎어지는 분들이 있고, 아니면 이 올라간 궤도에 비해 다운스윙 궤도는 상당히 앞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어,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간단하게 연습 방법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공 바로 위에다가 뭐 alignment stick이 없으면 그냥 클럽을 놓으셔도 돼요. 클럽을 하나 놔주시고, 그리고 하나는 스탠스에다가 이렇게 alignment stick 혹은 클럽을 놔주세요. 이렇게 양 라인이 생긴 다음에 백스윙 때는 쭉 올라가서 다운스윙 때 뭐 딛는 동작 혹은 하체 다운스윙 회전을 할 때 지금 스타트하는 이 구간 있죠? 이 구간에서 이 샤프트는 주황색보다 앞으로 갈 확률은 없어야 돼요. 아예. 그래서 다운스윙을 시작할 때는 샤프트는 주황색 선보다 뒤에 있고, 그리고 이 상태에서 왼발 뒤꿈치로 회전이 되는 순간에도 이제 샤프트는 주황색 앞보다는 나가 있지만 파란색보다는 이렇게 나가려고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중요한 구간이 두 구간이 있죠. 다운스윙 스타트할 때 주황색 선보다 샤프트가 나가지 않게. 지금처럼 되는 분들은 어떻게 보면 손으로 클럽으로 공을 때리려는 액션이 상당히 빠른 상태예요. 그래서 다운스윙 때 딛고 디디면 아마 팔이 여기까지 내려올 거예요. 그러면은 주황색보다는 채가 조금 뒤에 있죠? 그리고 나서 왼발이 뒤꿈치로 갈 때 어때요? 이제 파란색 라인으로 창 맞을 수 있는 구조가 되죠. 그래서 엎어치는 분들 중에서 보통은 이 구간에서 다운스윙 하체 리드가 딱 디뎌지는 순간 팔은 공 쪽으로 향하는, 그러면 올라간 길보다는 다운스윙 가파르게 공을 빨리 찍어 치려고 하거나 그러는 유형에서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딱 alignment stick을 놓고 직접 칠 때도 디딜 때 혹시 내 샤프트가 주황색 선보다는 뒤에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지, 아니면 딛는 순간에 이렇게 앞으로 나오는 형태가 되는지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약간 엎어치는 유형으로 스윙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엎어치는 분들의 특징을 살려서 백스윙을 하고 디딜 때 지금과 같이. 그러면은 어, 잘 맞았을 때 보통 왼쪽 가기도 하고요. 그리고 긴 클럽을 치는 게 조금 어려워져요. 뭐 우드나 이런 샷이요. 그리고 이번에는 음, 왼발이 디뎌지는 다운스윙 시작점에서는 이 주황색보다는 샤프트가 뒤에 남아있게, 그리고 왼발이 뒤꿈치로 갈 때는 이 주황색보다는 당연히 앞으로 나올 수밖에 없겠죠. 이 뒤꿈치로 간다는 거는 회전이 이루어지는 거니까. 그러면은 저 파란색과 이 클럽의 샤프트가 일치가 되게, 그래서 맞을 때 이렇게 스퀘어로 맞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 방식으로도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디딜 때는 주황색보다는 샤프트가 뒤에 있는 느낌이 나야겠죠. 그래서 백스윙을 쭉 해서 디딜 때는 샤프트가 뒤에, 뒤꿈치로 갈 때는 앞으로. 방금과 같은 느낌으로 스윙을 하면 엎어치는 스윙이 확실히 교정되실 거예요. 요 다운스윙 디디는 구간에서 안 나온 분들, 그리고 여기서 디디고 왼발을 디딘 상태에서 갑자기 팔로만 치는 경우, 그래서 두 가지 스텝에서 엎어칠 확률이 있는 거예요. 첫 번째냐, 아니면 디디고 나서 뒤꿈치로 왼발이 못 가면서, 그러면 뒤꿈치로 가야 샤프트가 앞으로 나오잖아요. 근데 뒤꿈치로 안 밟고 계속 앞꿈치 놔둬요, 중심을. 그러면은 이 팔이 공을 향해서 이렇게 엎어치게 돼요. 그러면 지금 몸이 어때요? 상당히 막힌 정적인 상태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디딜 때 샤프트 뒤에, 뒤로 갈 때 샤프트 뒤에지만 뒤꿈치로 가면서 샤프트가 앞에 나와 있는 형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찌됐건 간에 오른손으로 이렇게 샤프트를 내 몸 앞으로 하는 경우는 어, 없다고 보시면 돼요. 공이 맞고 나서 하는 행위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공 뒤에서 뭔가 배드민턴을 칠 때처럼 이런 액션 있잖아요. 그런 액션은 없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설명드린 대로 공 바로 앞에 스틱을 하나 놓으시고, 발 바로 앞에 스틱을 놓으시고, 백스윙 디딜 때 이렇게 샤프트가 주황색 선보다 뒤에 있는지, 그리고 왼발 뒤꿈치로 갈 때 보다는 당연히 주황색보다는 앞에 있지만 파란 선과 뭔가 일치가 되게끔, 근데 디딜 때도 뭔가 샤프트가 앞으로 나오고, 그리고 뒤꿈치로 가려고 할 때도 또 나오고, 그러면은 파란색 선보다는 채가 앞으로 나오게 돼요. 그러면 페이스 앵글이 상당히 닫히겠죠? 그래서 첫 번째 구간을 꼭 조심해 주시고, 디딜 때 뒤에 왼발 뒤꿈치로 갈 때 어때요? 스퀘어. 이런 방식으로 연습을 해보시면 어, 뭐 아이언, 뭐 우드 전반적으로 엎어치는 거에 대해서 교정이 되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한번 쳐보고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어, 오른손이 뭔가 이렇게 일부러 샤프트를 앞으로 내보내는 오른쪽 가기 무서우니까 이렇게 앞으로 내보내면 왼쪽이 막히는 현상도 생길 수 있으니까 이 점도 꼭 주의해 주세요. 그래서 뒤꿈치로 가기 전에 딛고, 그러면 샤프트가 뒤에 뒤꿈치로 가면 순차적으로 뒤꿈치에 오면서 맞는, 어, 우측으로 갈 위험이 상체만 빨리 이렇게 스크린 쪽 보지 않는다면은 크게 그럴 일 없으니까 오른손 조심해 주세요. 이렇게 쓰는 거. 그래서, 어, 오늘은 엎어치는 다운스윙을 갖고 계신 분들에 대한 교정 방법을 설명을 드려봤어요. 그래서 오늘 레슨 영상 보시고 어떻게 클럽이 다시 몸 앞으로 오는 구조인지 그걸 좀 더, 어, 연관지어서 생각을 해보신다면 이 연습 방법이 더 이해가 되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올라가서, 어, 내 몸 옆에 있네. 다운스윙 때 뭐 딛든 회전을 하든 뭔가 다운스윙 하체 동작이 들어가면서 팔은 따로 클럽이 몸 앞에 오길 바란다? 그 타이밍을 맞추기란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대부분, 어, 엎어치는 스윙으로 변하게 되죠. 그래서 좀 슬라이스 나셨던 분들이 보통 이런 식으로 많이 변하긴 하는데요. 그래서 슬라이스 나는 거는 보통 상체가 다운스윙 시작할 때 빨리 열려서 생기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거를 오른쪽 손을 쓰는 거, 클럽 샤프트를 몸 앞으로 인위적으로 가져오는 걸로 교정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엎어치시는 분들을 위한 교정 방법 설명드렸고요. 오늘 레슨 영상 보시고 꼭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레슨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